어, 이제 집회 다니면서 또 네, 오늘 하루 쉬고 내일 아침부터 이제 많은 집회를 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저 파키스탄 찬양을 불러야 되는데 이게 이제 라렐라 라우렐라 가오리라고 하는 찬양인데 이 찬양이 유명해요. 그래서 많이 불러야 되는데 집에서 이제 밥 먹고 한번 연습을 해보려고 하는데 이 북이 이게 조그만 해가지고 이 파키스탄 그 북 같은데, 예, 잠깐만.
Ah, Darbuka.
이게 이게 뭐야?
Darbuka.
러브카라고 하는 건데 아주 예, 이게 북인데 아주 조그만하니 신기하네요.
<laughs> Oh, yes.
그래서 요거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Mm.
자, 예, 자, 한번 해보세요.
Yay!
자, let's go.
Okay. नारे लगाओ रे गाओ रे झंडा मसीहा लहराओ रे। Also song. नारे लगाओ रे गाओ रे झंडा मसीहा लहराओ रे।
가오리 가오리 간다마시 가오리.
Halleluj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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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llelujah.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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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जीवन से बिजली गिराने यीशु के पास तुम आओ रे।
ऊंचा बुआगारी यीशु के पास आओ रे, संदिया रे सदा बुझो रे, जिंदगी में अब कुछ छोड़ो रे।
जिंदगी में अब कुछ छोड़ो रे।
हालेलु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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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हालेलुया।
Halleluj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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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llelujah. लंबा सफर जिंदगी का सच्चाई कोई न जाने रे।
세상에 कोई न जाए आंखें ऊपर लगाओ, यीशु के पास आओ रे।
आंखें ऊपर को लगाओ यीशु के पास तुम आओ रे।
हालेलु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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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हालेलुया।
Halleluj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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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Okay, that's great.
오케이.
<laughs>
아주 <laughs> 아유, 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रब खुदावंद बादशाह है।
아, 이번 성의가 아주 정말 은혜스럽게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아, 소개를 하면 어, 이게 이제 후마, 후마라고 하는 아주 어, 목사님 따님, 둘째 따님, first 따님이 에티카, 음, 에티카.
Atika? Yes.
그 다음에 여기 아, 조그마한 이쁘장한 애가 제니까, 제니까.
Jennifer? Jennifer. Jennifer.
여기가 지금 따- 어, 아들 하나, 딸 six?
Yes, six.
Daughter?
No, no, eleven.
Eleven?
Yes, ten years old and starting in eleven.
음. Do you know uh, all brother sister total?
Yes, we are six, five sisters, one brother and sister.
Six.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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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 명. 어, 딸내미가 여섯이, 다섯이고 아들이 하나 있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여기가 이제 어, 이 목사님 어, 집이, 집인데 제가 여기 와가지고 이제 침대를 차지하고 이분들은 바깥에서 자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 좀 미안하긴 한데 어떻게 합니까? 내가 중요한 인물인데 예, 여러분들이 뒤에서 기도해 주기 때문에 일이 잘 될 것 같고요. 어, 이제 여기 와 보니까 아주 낙후하네요. 그래가지고 길이 포장이 없어. 그냥 그냥 덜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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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여기까지 왔는데 아, 내일도 뭐 이백 몇 킬로를 또 이제 물탄 지역으로 또 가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어, 여러 가지 기도도 많이 필요하고 차도 조그만해요.
Uh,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그 밴 같은 거 생각하면 안 되고 다마스 정도 <laughs> 되는 거 가지고 여섯 명이 타고서 짐 싣고 이제 가게 되는 것 같은데 아, 또 뭐, 저는 그냥 아무것도 몰라요. 지금 어떻게 지금 세미나가 진행되고 또 얼마나 많은 또 교회에서 집회가 준비될지는 아무것도 모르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의논한 것도 없어요. 근데 그냥 항상 하나님 신뢰하면서 믿음으로 하니까 이제 여기는 어, 하나님을 쿠다라고 하더라고요. 쿠다? 예, God.
Yes. God, yes, Khuda.
예, 쿠다께서 된, 어, 그 은혜를 부어줄 거라고 나는 믿고요. 여기가 모슬렘 나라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크리스찬들이 꽤 있어요. 그러니까 첫째는 이 사람들에게 신앙을 무장되고 그 다음에 주변에 같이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가스펠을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죠. 큰 돈 들여서까지 왔는데 본전을 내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십오 일 동안에 어 제가 볼 때 열세 번 이상, 열다섯 번 이상은 크고 작은 집회를 하고 복음 전하고 또 다니면서 그런 종으로서 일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또 후원해주고 기도해주니까 할 수 있는 거니까 네, 위에서 계속해서 관심 가져주시고요. 제 유튜브 채널을 수시로 보면은 크고 작고 뭐 재미도 없고 또 사소한 것일 수도 있어요. 그런 거 다 올릴 거예요. 또 조금 이따 시장도 한번 가볼 것이고 이 나라 뭐 음식, 또 문화, 또 어떻게 사는가, 집들 이런 것들도 제가 수시로 해볼 거니까 여러분들 기대 가지고 항상 제 유튜브 채널에 사람이 떠야 돼. 지금도 한 명도 안 보고 있는데 나중에 보면 그거 에, 늦습니다. 예, 바로바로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Thank you so much. Maraming maraming salamat po. 감사합니다. Shukriya.
데이비드 김 선교사였습니다. 할렐루야.
Hallelujah.